회사를 찾아가가지고 그 씨 내가 머리카락을 잡고 아주 회사에서 난동을 부리고 왔단 말이에요.
네.
너무 속은 시원한데 그 와가지고 그 와가지고 내 편을 드는 게 아니라 그냥 편을 들더라고요.
신랑 말을 들었어야지. 오직 답답해서는 그만두고 배달 일을 하겠어요, 지금.
보살님 일이라고 막말하시네.
뭐라고요?
어차피 그, 그 집 걸로 내쫓아야 될까요?
누구를?
신랑을?
나쁜 놈. 일남은 일여자 손을 둘러를 보시고 다 올해 운세를 놓고 보실 적에 우리 혹시 직장 이직했어요?
네.
음.
요 근래 이직했더라고요. 잘 모르게.
아, 모르게?
네.
이 사람 같은 게 사람이 온순하고 성실한 사람이고 있는 대로 주어진 대로 열심히 사는 사람이거든.
네네네.
라는 사람은.
네.
해서 이 사람 같은 경우 지금 직장의 이동이며 변동사가 들었는데 그다지 좋지가 않다.
응?
어,
왜냐면 시끄러운 일이 많다. 그래서 이 양반 직장 문제를 놓고 보면.
네네. 아, 나 요즘에 우리 신랑 때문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찾아본 건데요.
응? 네.
네네.
이 사람이 참 잘생기고 성실한 사람이거든요.
네.
네.
근데 저 모르게 직장에서 아마 이제 회사 끝나고 회식을 했나 봐요.
음. 네.
근데 직장 상사가 우리 신랑이 좀 잘생겼으니까
음. 아,
네네네.
이 차 가자고 그래서 이렇게 꼬드겨가지고 음, 이제 신랑이 고백을 하더라고요.
음.
이 차에서 하루 저녁 잤다.
아.
아, 음, 음,
근데 네, 그걸로 끝난 게 아니고 밤이면은 문자하고 제가 한번 봤어요.
음.
그래서 제가 신랑한테 막 최근에 했지. 도대체 이 여자 누구냐.
음, 음.
그랬더니 그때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.
네.
네.
그래서 아주 이제 대놓고 그 여자가 만나자고 대시를 계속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신랑이 안 되겠다. 그냥 회사는 때려치고.
아, 귀찮아서
네네. 에, 에, 괴롭히니까요.
괴롭히니까 자기를 네.
마음이 없는데.
네네네네. 그래서 저 몰래 회사를 관두고 지금 알바를 한 상태인데,
네네. 위험해요. 조심하셔야 돼요.
해야 될 것 같,
수가 별로 좋지 않으세요.
아, 그래요?
무슨 업을 해요?
제가 안 좋아하는 배달 일에 더군다나 그 오토바이 타고 다니니까 제가 너무 불안하고 힘들어요.
음. 근데 좀 불쌍하게 생각해야 되지 않나?
근데
가족 먹고 살리기 위해서.
어,
그거는, 이거는 불쌍한 거하고 틀리잖아요.
왜?
먹고, 먹여 살릴 게 아니라 그 직장 상사로 인해서 이 남자가 퇴직을 했기 때문에 불쌍하다고는 생각 안 해요.
음.
그게 아니라
신랑, 내
그리고 나를 속이고 이 직장을 했잖아요.
내가 보기엔
그러면은 맞춰서 직장 들어갈 것도 없는데 손 놓고 있는 것보다는 움직이는 게 대단한 것 같은데.
신랑이 어렵게 이렇게 오토바이 타고 일하는 게 너무 분한 거예요.
네.
네.
그래서 내가 그 회사를 찾아가가지고 그 씨 내가 머리카락을 잡고 그 씨 내가 머리카락을 잡고 아주 회사에서 난동을 부리고 왔단 말이에요.
네.
너무 속은 시원한데 그 와가지고 그 와가지고 내 편을 드는 게 아니라 그냥 편을 들더라고요. 제 속이 어떻겠어요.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거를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고민 중이에요.
고민?
네.
안 살으려고?
네. 못 살겠어요.
근데 그 직장 가서 싹 머리 뜯어놨어?
네.
이 년 전에 너무나 하게
해가면서 너무 창피.
개망신을 주고 왔죠. 그냥 눈에 어, 눈물 나야지. 내 눈에도 눈물 나는데 안 그래요?
그게 아니라 신랑이 그럴 의사가 없었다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만뒀는데 약 올라가지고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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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와가지고 또 내 편을 드는 게 아니라 그냥 편을 들고 있으니까 제가 눈이 비...
응. 창피하니
그러니까 그런 거지.
아, 그년이 날 폭행죄로 고소를 한 거 있죠.
응. 네네.
아, 너무 신경질이 나고 내가 분해가지고 억울해서 밤에 잠을 못 자요.
응.
요즘에 아주 불면증에 시달린다니까요.
그러니까 승질 급해가지고
어,
네.
승질대로 자기 승질도 만만치가 않은데 신랑 얘긴 그 얘기지.
네.
그 여자 편을 드는 게 아니라 왜 그런 짓을 했냐 이거지.
네. 아, 그래도 속은 시원해요.
합의해야 돼.
속을 시원한 게 아니라 신랑 말을 들었어야지. 오직 답답했으면 그만두고 배달 일을 하겠어요 지금.
아,
어? 먹고는 살아야 되고.
내가 그래서 내 그냥 응, 동네 찾아가지고 아주 동네 개망신을 한번 시켜주려고요.
응. 응.
그렇게 하면 뭐 남는 게 뭐 있어.
그래, 속은 시원하니까.
자기 속 시원한.
네.
신랑이 쪽팔리고.
그리
아, 신랑 쪽팔린 건 다 나하고 이제 상관없는 거예요.
뭐라고요?
어차피 그 신랑 쪽팔린 거는 나하고 상관없는 거라고. 나는 이 남자하고 못 사니까 어, 내가 내 속 시원하게 그냥 집에 가가지고 동네에서 한번 개망신을 줘버리려고.
응. 응. 그 여자 부분, 관제 부분도 그렇고
네.
그거
자기가 책임을 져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신랑 같은 경우 너무 불쌍한 사람이야 이 사람.
네.
아,
어디 의지할 데 있니? 내 새끼들밖에 더 있어 가족하고 먹고 살려고 그러는데.
음, 네.
신랑도 알아? 이혼하려고 하는 거?
네.
그게 뭐래?
얘기했어요.
뭐래?
신랑이 순순하게 이혼하자 그러는데 내 생각은 아마 아직도 그 여자하고 붙어먹고 있는 것 같아요.
응. 아, 붙어먹고 있었으면 안 나왔어, 회사를.
에? 붙어먹고 있으면 회사를 나올 이유가 없었지.
그렇지 않고서는 저하고 이혼하자 그러는데 내가 이혼하자 그러면 이 사람은 나한테
아니, 그럼,
이 사람 입장에서는 그러면은 이혼 안 된다고 뜯어 말려야 돼, 붙잡아야 돼, 뭐 어떻게 해야 돼?
음, 그러니까 그 여자하고 붙어있지 않으면은 내가 이혼하자 그랬을 때 싹싹 빌고 나한테 용서를 구해야 될 텐데,
응. 응. 아, 그렇게 해.
되는데
네, 그렇지 않고 너 말대로 이혼하자 그랬으면은 지금 내 통밥으로는 그 여자하고 지금 붙어있는, 네, 그년하고 아무 상관이 없었으면은,
통밥으로? 응. 그게 아니라 이 년,
끈을 끝나고 싶어서 회사를 나왔는데 자꾸 질질질 끌어가잖아.
그러니까요. 그때 당시에 내가 그냥 개망신을 줬으면은 내 편을 들어줬으면 내 속이 좀 시원해서
응. 이 사람 입장에서 있어.
무슨 편을 들어줬어?
우리 신랑은 내 편 들어줄 수 있죠.
가만히 있어야지.
아니, 그 여자하고 끝났다니까 그때 당시에.
그게 아니라 내가 보기에는 끝나고 자식도 없어.
응,
신랑 입장을 놓고 볼 적에 혼자 그러는 거니까 신랑이 거기에 마음을 준 것도 아니고 둘이 사귄 것도 아니야.
응, 응.
아, 그냥 실수를 하루,
아니에요. 그 여자하고 지금 아직 실수가 아니라니까요.
빵 그랬다고 하는데
둘이 붙어 있다니까요. 내 생각에는.
내가 보기에는 이
이 사람은 내 가족을 위한 삶이야.
응.
자체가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그녀는 우리 순진한 신랑 꼬드겨가지고 지 남편 삼을 그럴 여자예요. 내가 보니까.
이 입장도 이해를 하는데 지금 현재 이 문제로 자기가 시끌시끌하게 해놨어.
네. 네.
근데 자기한테 이득이 없는 거야.
네.
중요한 거.
네.
시끌시끌하게 해서 관재 고소했으니까 돈 나가야 돼.
네.
또 신랑 같은 경우에는 처분을 바랄 뿐이야.
아,
네.
이 사람이 무슨 자기한테 뭔 말을 하겠냐.
아,
음.
열심히 사는 죄밖에 없는데
그러면,
단 하루
그것 때문에
그러면 아주 재산을 그냥 다 몰수를 해가지고 그 집 걸로 내쫓아야 될까요?
자기한테 할 말이 없어.
누구를?
신랑을?
나쁜
한번 용서해.
피나서 무슨, 어, 제가 용서를 하려고 그랬는데,
해줄 생각은 없어?
음.
거기 회사에서 그냥 편을 들어서 내가 마음을,
그래서 머리털 뜯어놓고 이 년 전에 막 그러는데 그러면 어떤 남자가 안 쪽팔려가지고 자기를 안 뜯어말리겠냐.
아, 그래도, 그래도 지 새끼는 지 마누라 편을 들어야지.
나도 뜯어말려. 시끄러워. 얼른 가. 같이 뜯어야 돼.
어?
회사까지 쫓아가는 것도 대단하다. 거기서 머리털 다 빨려 빨려 난리를 해놓고 왔어.
어, 눈이 뒤집혔는데 그 정도로 해놓고, 음, 그 정도도 못하겠어, 내가? 그보다도 더한 년이.
근데 신랑이
거기서 뜯어 말릴 수밖에 없는 거야.
보살님 일이라고 막말하시네.
내 무슨 내
많이.
이게 당신 일이죠.
그러니까요, 보살님은 그 상황이 아니라서.
남의 일을 한다고?
내가 막말을
이 아줌마 웃기는구만.
네, 제가, 제가 그때는 진짜 눈이 뒤집혀갖고,
한 게 아니고
막말을 하는
네.
이 신랑 입장을 얘기를 하는 거야.
아, 무새스럽고 쪽팔리게 그 회사 쫓아.
그러니까요, 그때 제가, 제가 눈이 뒤집혀가지고 그 연놈이 눈에 안 보이더라니까요.
언니야, 여기 이 양반
얼마 전까지 회사를 다녔어. 생각을 해봐라. 안 다닐 거지만 또 개쪽 아니냐 거기서.
근데 내가 일부러 작정을 하고 그 개쫓으려고 갔는데,
그렇게 안 했으면 가만히 있는 그
아닌지도 모르고 나만 그만두면 되는 걸.
그러니까 왜 나한테 들키냐고.
자기 가서 씨발려주면 머리 잘
다 뜯어놓고 하니까 거기 난리가 났을 거 아니야.
네.
얼마나 쪽팔리겠니. 빨리 끌어갖고 내가 나와야 맞지.
아,
그걸 편한
들었다고 해?
참 말 안 통하네. 그래서 지금 이 남자하고 저 살아야 돼요, 말아야 돼요?
살아야지. 애들이 어린데.
네? 못 살겠다니까요.
자기가 벌어
그래서 그럼 마음대로 하세요. 그럼 얘네들 다 교육시키고 할 수 있어?
아,
그래도 한 달에 오백씩,
오륙
예,
오백씩은 벌어다 주는데 이게 어?
예.
그 벌이를 자기 혼자 해서 얘네들 키울 수 있겠어?
그거는 자신 없어.
없으면 찍소리 하지 말고 용서해주고 살아.
아이고.
알았어? 내가 보기 이 양반 속 심정을 보니까 깝깝하다. 한번 실수해가지고. 개쪽이야 개쪽 이 양반. 그걸 시끄럽게 하지 마. 괜히 관재 걸리고 가서 한 대 때리면 돈 나가야 돼. 이젠 하지 마요.
아이, 그 사람 집 한번 찾아가야 되는.
또 그런
아, 이게 밤에 자다가 불쑥불쑥
쪽팔리게
그 마음은 알.
나온다니까요.
알겠는데 어차피 이 아저씨 본심을 놓고 볼 때 작정하고 바람핀 게 아니야.
네.
억울하다고 이 양반도. 그러니까 할 말이 없어.
예.
자꾸 시끄럽게 하지 말고 묻어.
예.
알았지? 쫓아다니지 말고 좀.